죄송합니다. 우리 동생이 또 저 핸드폰을 진짜. 아, 백선 저 우리 애기 소개. <laughs> 귀엽죠? 깜짝깜짝. 쪼꼬. 뽀삐 뽀삐 뽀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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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뽀삐 뽀뽀 삐뽀. 그만하겠습니다. 우리 형 찍으면 안 돼요. 우리 가족은 함부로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예? 예? 갑자기 웃음을 웃는 우리 형. 갑자기 또 웃는 형. 또 갑자기 웃는 형. 저 때문에 웃는 거라고요? 아닙니다. 유튜브 보면서 웃는 겁니다. 대체 뭘 보고 있는 것 때문에 반짝반짝반짝. 대체 이거 왜 중복만 나올까요? 얘는 처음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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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이 맞나? 중복 아닌 것 같은데. 중복, 중복, 중복이 아니고 뭐야? 이거 우리 형이 뽑은 겁니다. 빰빠밤 빠바바밤 용, 용. 에라, 안녕하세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이거 테레비에 비춰가지고 저거 보여요. 빰빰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게 바로 접니다. 접니다가 아니고 우리 형이 뽑은 거죠. 좋은 거 3개 나왔고 4개 뽑았다고 전 얘기 안 했습니다. 4개가 나올 수 있어요. 좋은 거 좋은 거 중복 중복이네. 중복? 중복. 아까 나왔죠 이거? 중복이 아니지. 중복 중복. 카드 정리. 이제 그냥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주겠습니다. 진작 이렇게 할까요? 아, 진작 이렇게 할 것 같다. 중복.
일로와.
중복. 다 중복 나왔는데 이제? 이거 거의 중복이에요. 아, 중복인가 보여주지 말까요? 아, 더 보여줘요? 아니, 중복인데. 그래도 다 까보겠습니다. 중복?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온 거. 중복. 라프라스, 라프라스. 공융갱, 고융갱, 고융랭.
일로와 서은아. 서은아. 백서은.
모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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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토마. 단갈빙. 초란, 초란, 초란이. 찝찝한데. 찝찝해, 찝찝해. 저 유행어 좀 만들어주세요. 저 유행어 이거라고요? 아닙니다. 우리 애기 보면서 힐링합시다.
일로와 서은아. 백서은 어디가?
서은아. 이걸 보세요. 첫 번째 우리 형이 뽑은 겁니다.
일로와.
첫 번째 우리 형 뽑은 거.
일로와.
따단. 하이퍼 차지지.
여기 핸드폰.
멋지죠?
아, 밖으로 나가?
멋지다. 그리고 두 번째로 뽑은 거. 대체 눈 저기네. 하이퍼 차지. 용용용용용. 근데 거의 콜라보를 했잖아요, 브롤스타즈에. 로얄? 거의? 로얄이랑 브롤이 콜라보 했잖아요. 어차피 제작자는 똑같으니까. 포켓몬이랑 브롤스타즈가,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브롤스타즈. 일단 이렇게 포켓몬이랑 브롤스타즈가 콜라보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가는 이제 포켓몬들이 이제 있는 거야. 막 이제 트레인도도 있고 막 그런 거. 딱 변신하는 그런 거 없나? 아, 그건 너무 사기다. 이렇게 빠밤빰 빠밤. 마지막으로 뽑는 겁니다. 전 이거 강착할 거예요. 아, 제가 그때 뽑은 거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없으면 못 보여드리는 거고, 없는 거 같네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